스타일러, 전자레인지, 이 둘 중 대표 공업 제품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공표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산업활동 동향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 안녕하세요. 통계를 쉽게 알려주는 통계캐스터 추경원입니다. 스타일러는 있지만 전자레인지는 없다? 무슨 말이냐고요? 경제구조 변화에 맞춰 산업활동 동향의 대표 품목이 조정되었단 사실. 개편된 산업활동 동향 통계에 대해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고 함께 알아볼까요? 지난 삼월 이일 공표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산업활동 동향 통계가 기존과 달라졌다? 매월 발표하는 산업활동 동향 조사의 기준 연도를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변경했다? 산업활동 동향 통계를 개편한 이유는 이천십오 년 이후 성장 품목을 조사 대상에서 추가하고 사양 품목을 탈락시켜 경제구조 변화를 지수 작성에 반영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향후 개편 예정인 관련 경제 지표와 기준 연도를 일치시켜 통계 비교성과 이용자의 편의성을 높이자는 거죠. 경제구조가 빠르게 반영될 수 있도록 산업활동 동향 통계조사의 품목을 조정했습니다. 광공업 대표 품목은 사백구십 개로 다섯 개 늘렸습니다. 에스에스디, 즉 Solid State Drive, 의류관리기인 스타일러, 식기세척기 등 스물다섯 개 품목을 추가했으며 의류 건조기는 세탁기에서 하이브리드와 전기자동차 등 친환경차도 내연기관차에서 각각 분리해서 세분화했습니다. 생산이 줄어들거나 없어진 전자레인지, 천연가스, 티비용 엘시디, 휴대전화용 키패드 등은 대표 품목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번엔 서비스업 분야에 대해 알아볼까요? 서비스업 분야는 대표 업종에 블록체인 기반의 암호화 자산 매매 및 중개업, 재보험업, 수의업, 중고자동차 판매업 등을 추가했습니다. 특히 법무 관련 서비스업은 변호사, 변리사, 법무사업으로 각각 분리하고 기타 스포츠시설 운영업도 골프 연습장 운영업과 그 외 기타 스포츠시설 운영업으로 분리했습니다. 하지만 금융시장 관리업은 대표 업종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이천이십 년 부가가치 구조 변화를 고려해 서비스업 가중치를 현실화했습니다. 부동산, 금융보험, 전문, 과학, 기술 등은 높아졌고 교육, 운수 창고, 숙박, 음식점 등은 낮아졌습니다.
소매 판매액 지수 가중치도 현실화했습니다. 무점포 소매, 슈퍼마켓 잡화점은 높아졌고 승용차, 연료 소매점, 전문 소매점은 낮아졌습니다. 이와 같은 지수 개편은 통상 오 년 주기로 영자, 오자 연도로 실시하는데 광공업 생산지수는 십육 차, 서비스업 생산지수는 오 차, 소매 판매액 지수는 사 차 개편에 해당합니다. 삼월 이일부터 적용된 산업활동 동향 통계 개편 사항 정리되셨나요? 국가통계포털 코시스에 가면 산업활동 동향 통계 개편 결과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